원래? 시켜버렸네. 안녕하세요, b남입니다. 자, 오늘 준비되어 있는 차량 문이 열려있죠. M340i 그리고 프로 모델입니다. 캘리퍼가 빨간색이죠. 오늘 고객님은 충청도에서 오십니다. 이 차량 정말 오래 기다리셨어요. M340i가 물량이 워낙 적게 입항되는 차량이기도 하고, 신기하게 이 고객께서 계약하신 이 컬러가, 그러니까 이 고객은 대기 1번으로 한 5개월 기다리셨거든요. 굉장히 좀 지루하게 기다리시다가 드디어 차가 나왔습니다. 작업은 다 된 상태인데 실내 코팅 얼른 해드리고 하겠습니다. 오늘 고객께서 친구분들이랑 같이 오신대요. 고객이 좀 젊은 고객님이시거든요. 친구가 차를 사러 가는데 서울로 오는데 이렇게 세 명이 더 우르르 같이 오는, 저는 그런 거 엄청 좋아합니다. b남도 어릴 때 친구가 뭐 하면 혹은 제가 뭐 한다고 할 때 친구들이 항상 이렇게 우르르 같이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억들이 굉장히 좋게 남아 있어서 저도 이런 거 엄청 좋아합니다. 닦긴 닦아야겠네. 어느덧 6월입니다. 1년의 반이 지났는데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서는 올해 목표하신 것들을 어느 정도 이루셨는지가 궁금합니다. b남의 경우는 장기적인 플랜을 잘 세우지 않는 편입니다. 단기 플랜을 여러 개 세우고 그 단기적인 플랜을 계속 달성해 가면서, 그리고 그 달성한 단기 플랜들이 시간이 지나고 나니 퍼즐 조각처럼 맞춰지는 그런 경험을 많이 해서 b남은 장기 계획을 잘 세우지 않는 편입니다. 실내 너무 잘 닦아놨네? 실내가 엄청 깨끗한데요. 썬팅 업체들이 좀 착해지긴 했어요. b남이랑 일을 이렇게 계속 같이 하다 보니까 저와 계속 부딪히고 계속 제가 계속 수정을 요구하고. 야, 진짜 깨끗해졌다. 웬일이야. 시상에. 좋아. 그렇지. 여긴 아직 개선이 필요하구나. 아이차. 아직은 천장에 얼룩들이 남아있네요. 이런 거는 이렇게 마른 타올로 한 번 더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어? 아, 이게 뭔가 있네. 여기 보면 얼룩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가리면 얼룩이 없어지죠. 이게 그래서 저는 이게 지워야 되는 얼룩인 줄 알았는데 썬팅 그 물기가 덜 말라서 생기는 그림자였네요. 아, 덥다. 더워요. 더워요. 진짜 초여름입니다. 아, 초여름인데 30도야 기온이. 역시 닦아줍니다. 반대편도. 이게 작업 끝나고 요것만 이렇게 한 번만 닦아줘도 고객이 햇빛을 받으면 이 얼룩들이 바로 보일 거거든요. 이렇게 닦아만 줘도 고객이 보이는 이런 얼룩들이 훨씬 줄어들어요. 기분이 좋으시겠죠, 그럼.
후레쉬 켜져 있네. 앞유리. 앞유리는 괜찮은 것 같아. 유리도 발소리 입혀놨네. <laughs> 고마워라. 자, 작업이 다 됐습니다. 아, 더워. 자, 이제 작업도 다 됐고 고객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1시쯤 됐으니까 30분 정도 후에 오시겠네요. 자, 그럼 이제 마무리 해볼게요. 고객이 오셨어요. 저도 이렇게 착장을 하고 고객을 모시고 있는데요. 친구분들이 같이 오셨거든요. 아, 이게 이 남자들의 우정 이런 것들이 진짜 너무 보기 좋습니다. 얼른 고객 모시러 가볼게요.
2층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문이 열립니다.
자, 이제 차량 한번 보러 가실까요? 이쪽으로 오시죠. 네. 음료 더 드릴 수 있으니까 드시다가 부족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1층 내려갑니다.
그럼 이제 다 고향 친구분들 네, 맞아요.
문이 닫힙니다.
이시군요. 그럼 이렇게 오래된 우정.
그쵸, 저희 네.
그죠. 저는 이제 40이 조금 넘었는데 제 나이쯤 되면 대부분 다 고향 친구가 웬만하면 없어요.
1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다 타지로 가거나. 이쪽으로 오시죠. 지나갈게요. 네, 여기 이렇게 차량이 준비됐습니다. 한번 둘러보시겠어요? 한 3분간 포토타임이에요. 둘러도 보시고 <laughs> 친구분들이랑 사진도 찍으시고 하세요. 네, 맞아요. 키가 여기 있어서 네. 네, 안에 선물도 그렇게 넣어놨습니다. 꽉 채워놨어요. 네. <laughs>
인 거야? 키가?
그럼 니 보내놓.
와, 이쁘다. 이거 이쁘다. 이 색깔 이쁘다. 뭐 민트 뭐야? 뭐 이쁘네.
아, 이거를
이건 다 눌러보고 싶어.
네, 안에 선물도 그렇게 넣어놨습니다.
엄청 많은데.
꽉 채워놨어요.
두 개야. 뭔데?
방금 화장실 같이 가놓고서 손 안 닦았냐 이러고 있네.
세찬이 그럴 수 있지.
아, 저 브레이크 드럼 빨간색이네.
저희 리모델링을 해서 리모델링한 지 벌써 1년 됐어요. 네.
마이 BMW랑 i 이건 썬팅도 일부러 반반사입니다. 보이긴 하네. 더 어둡게 할 거거든요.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안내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벤트를 좀 할 건데, 이제 친구분들이 도와주셔야 돼요. 이쪽으로 오시죠. 자, 친구분들은 다 이쪽 벽 쪽으로 와주세요. 자, 이제 고객님은 이제 이쪽에 서실 겁니다. 제가 카메라를 다른 걸 가져올 거예요. 자, 이제 우리가 어떤 이벤트 할 거냐면, 왜 이렇게 남자 또 3명을 이렇게 세워놨냐면, 예전에는 자동차 보면 번호판에 여기 봉인 나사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봉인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벤트를 봉인 나사 이거 딱 캡을 씌우는 이벤트를 했는데 지금은 없어서 여기 보면 클립으로 돼 있는데 여기 클립만 지금 떠 있거든요. 누르시면 딱 소리가 날 거예요. 딱 소리가 나면 이제 우리가 같이 박수를 치는. 아, 네, 이해되시죠? 네. 자, 잠시만요. 카메라 세팅 좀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안내드리면 이제 여기 클립이 떠 있는 데를 눌러서 딱 소리 나가 낀다. 그럼 우리는 이제 저랑 같이 여기 서 있다가 딱 소리가 나면 성재야 축하하면서 박수를 친다. 이해되셨죠? 네, 그렇게 한번 해볼 겁니다. 자, 그리고 고객님께서는 이제 친구분들을 가리실 수 있으니까 딱 끼시고 살짝 뒤로 물러나셔서 카메라 보고 V하세요. 네, 그렇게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제가 신호드리면 하실 거예요. 자, 이제 시작해 볼 겁니다. 자, 무릎 앉아 자세 준비해 주시고요. 자, 친구분들 준비하세요. 자, 고객님 번호판 체결 시작해 주십시오. 박수 준비. 축하드립니다. 자, 되셨습니다. 이제 자리로, 네, 자리로 모실게요. 어차피 다 모자이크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금 고객께 차량을 잘 인도해 드렸습니다. 사실 고객께서 3 시리즈를 타시던 분이 M340i를 사신 거라 설명이 필요가 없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매끄럽고 기분 좋게 끝날 수 있었는데 하이패스 때문에 다 망했습니다. 하지만 또 고객께서 굉장히 즐거워하시거든요. 오늘 마침 생신이기도 하고요. 친구분들과 같이 우정사진을 한번 액자로 멋있게 만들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워. 고객님 차량을 사진 촬영 대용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6기통 고출력 모델들은 동동동동동동 배기가 들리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실장님, 예, 촬영 있습니다. 자, 멋있게 주차가 되었네. 힘들어, 더워. 땀이 삐질삐질 났어요.
진짜 귀한 차 나갔네요.
엄청 귀한 차지 진짜.
이거 진짜 안 들어와가지고 다른 데 뺏겼는데.
자, 이렇게 조명 설치해 놓고 촬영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진짜 힘들다. 하는 게 없는데 왜 힘들지? 이게 더워서 그런가 보다. 오늘 좀 덥고 습하거든요. 굉장히 이 킹 받는 킹 게이지가 올라가네요.
문이 닫힙니다.
와, 더워. 약간 무더운 느낌? 그래, 그 느낌이 있다. 고객님, 촬영 준비 됐습니다. 이제 내려가실까요? 네. 어떻게 찍냐면 샘플 좀 보여드릴게요.
닫힙니다.
가족 사진들이긴 한데 약간 이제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얼굴 엄청 조그맣게 차가 메인이라서 예, 남성분이라도 괜찮으실 거예요.
네.
네, 이렇게 한번 찍어볼게요. 이쪽으로 오시죠. 어우, 잘 나오겠어요. 테스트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여기 보시고 숨 쉬세요. 자, 찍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찍습니다. 하나, 둘. 여기서 그 아크테릭스 입으신 친구분은 조금만 더 숙여주세요. 하나, 둘. 됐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자, 네. 이제 리뷰 좀 보여드릴게요.
아, 너네 뭐 평소에 차 타고 싶어?
그냥 잘해보시죠.
길들이기는 혹시 한 2000까지만?
맞아요. 2000km 뜰 때까지는 급제동 급출발 금지.
네.
그리고 이제 가시기 전에 이제 비닐은 어떻게 할까요?
네.
일단 요 발판 쪽은 제가 무조건 제거할게요.
네.
이게 있으면 위험해서.
네.
예. 예. 시트 비닐은 친구분들이랑 따로 제거하실까요? 아니면 오신 김에 그냥 버리고 가실까요?
제가 가서 뗄게요.
그러시죠, 그러시죠.
그 혹시 제가 필름 교체한 그 차액분 어디다 이체하면 돼요? 네.
추가금, 그죠, 그죠. 네. 그건 제가 계좌번호 드릴게요, 고객님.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벨트 매시고 친구분들 요 차 타고 가신대요?
한 명만 타요.
한 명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건 뒤로 둘게요. 그럼 이제 한번 출발해 보시겠습니다. 네. 그 안전벨트 매시고요. 네. 네. 고객님께서는 준비되시면 비상등 끄시고 제 유도 따라 나오시면 됩니다. 고객님이 나오고 계세요. 아, 친구분들이 같이 기뻐해 주니까 제가 더 기분이 좋네요. 자, 천천히 천천히 나오세요. 고객님 조심 들어가시고 통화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예, 영업을 하다 보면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되게 많거든요. 변수가 진짜 많고, 물론 담당의 이 직원인 저의 컨디션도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아, 오늘이 굉장히 좀 피곤하고 힘든 날이었어요. 근데 고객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 기분이 좋아요. 이런 나의 피로나 이런 것들이 싹 풀리는 느낌이 납니다. 오늘 아주 멋진 고객과 그 친구분들께 M340i 프로 출고, 오늘은 여기까지.